네, 뭐 아무튼 뭐 예, 일어난 일은 일어난 일이고, 지금 이제 뭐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할, 예, 이제 아시면 좋은, 예, 알아두면 쉽게 먹는 캔들 패턴에 대해서 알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옛날부터 예, 쉽게 예, 옛날부터 예, 관측되어 오던 그런 패턴입니다. 자, 바른 테크놀로지를 보십시오. 자, 동일선상에서 예, 최대한 동일선상에서 양봉 지지가 나옵니다. 그렇죠. 이게 추세 돌파 매매도 됩니다. 이게 추세 돌파 매매도 되지만은 예, 이놈의 특징이 뭡니까? 동일한, 최대한 동일한 양봉선상에서 예, 지금 양봉으로 두 번 겹쳐서 지지를 했죠. 예, 여기도 거의 마찬가지도 그렇죠. 근데 이, 이제 이걸 보시면 알겠지만은 우리 예전에 설명드렸던 추세 돌파 매매도 됩니다. 하지만은 이 양봉 두 번을 지지한 걸 또 잘 보십시오. 아시겠죠? 예. 아시겠죠? 이 추세 돌파는 이게 양봉의 위치가 많이 달라도 되고 음봉 끼어 있어도 되는데, 이러한 양봉 두 번의 패턴, 양봉 두 번의 패턴은 다음날 갭을 뜨고 지지하고 오르면 목표가까지 먹는 겁니다. 예, 간단하게 예, 예를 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이씨에스가 그렇죠. 예, 동일한 선상에서 양봉 두 개가 나왔을 때, 그렇죠. 상승이 잘 나왔죠. 그렇죠. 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 잘 보시라고. 자, 이제 뭐 한국 비엔씨가 그렇죠. 자, 한국 비엔씨가 보시면 알겠지만 동일한 선상에서 예, 양봉 선상, 양봉, 예, 양봉 지지, 양봉이 겹쳐서 지지를 한 겁니다. 자, 케이아이엔에스, 예, 이 종목은 저는 오늘 전혀 매매를 하지 못했습니다. 예, 오늘 장 마치고 차트를 돌아보다가 예, 오늘 본 거고요. 예, 이거는 알았으면은 예, 매매를 했겠죠. 예, 여러분들 이런 것만 찾아서 매매를 한번 해봐도 됩니다. 자, 이수앱지스, 이, 이수앱지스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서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 뭡니까? 여기서 안 그랬죠. 그렇죠. 그러면 돌아서 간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서 종가 베팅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다음날 갭을 뜨고 지지하는 걸 보고 할 것인지 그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수앱지스 여기서 예, 저점에서도 양봉 지지가 있죠. 이거는 고점이든 저점이든 주변에 매물대가 없을 때 좀 빛을 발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시겠죠? 잘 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그리고 이 주변에 매물대가 없죠. 그렇죠. 예. 천랩 천랩이 그렇죠. 예, 천랩도 예. 여기서 종배를 할 것인가, 다음날 보고 매매를 할 것인가, 예. 예, 그런 예, 고민거리에 빠지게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또 뭐가 있었나요? 음, 에이프로젠, 에이프로젠, 에이프로젠 에이치엔지도 예, 양봉 지지를 잘 해줬죠. 그렇죠? 예. 케이아이씨는 그랬나요? 케이아이씨는 좀 애매하죠. 보세요. 여기서, 아니, 사실 여기서는 하는 자리 아니에요. 요 이평선 여러 이 관점이 있는데 여기서는 하는 자리 아니에요. 자, 그리고 하, 기억이 안 나. 인성정보. 예, 인성정보 여기 양봉 지지를 했죠. 그렇죠. 이 높이가, 예, 높이가 동일선상에서 하는 게 최대한 좋습니다. 아시겠죠? 주변에 매물이 없고요. 예, 갭을 뜨든지 아니면 다음날 보고 매매를 하든지 갭을 뜰 확률이 있고요. 예, 종배자리이기도 하고요. 양봉이 두 번 나와서 예, 양의 성질이 강하죠. 그렇죠. 간단하게. 자, K사인도 아, K사인이 좀 애매하죠. 그렇죠. 그리고 요, 여기서도 이제 양봉 지지가 보이긴 하지만은 이제 이렇게 주변에 매물이 많을 경우에는 다음날 보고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이었나? 중외제약 우, 중외제약 우도 아니고요. 한번 상승 자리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예. 이것도 동일선상에서 양봉 지지로 봐도 됩니다. 여기선 양봉 지지를 했지만은 예, 다음날 갭을 뜨고 살짝 오르고 바로 빠졌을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다음날 보고 하는 게 중요하죠. 보세요. 이거 여기서 종배를 했어봐요. 그렇죠. 갭을 떴죠. 예, 그래서 갭을 종배 자리로서 예, 갭을 떠서 지지한지를 또 봐야 되는 겁니다. 양봉 지지, 양봉 겹치기. 이것도 비슷한 맥락으로 좀 봐도 되는데 이게 더 예쁘죠. 그렇죠. 최대한 그냥 고점에서 여러분들 이러, 이거는 이제 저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고점에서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고 있는 와중에 얘가 예, 이 꼴이 나오고 있다. 그러면 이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다음날 저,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음날 무조건 봐요. 다음날 갭을 떠서 지지하는 걸 보고 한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건 저는 매매를 못해요. 예, 이렇게 갭을 떠서 지지하고 올라가는 놈을 합니다. 보세요. 여기 양봉 지지가 있는데 예, 주변 이렇게 고점에서 주, 아, 고점이 아니죠. 요 주변에 매물이 많으니까 예, 좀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그렇죠? 예, 그래서 다음날 보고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무조건 다음날 보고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좋은 갭 메우기 매매 대상이었네요. 양봉지지. 예, 저는 이런 거 못 잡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양봉으로 올라오는 걸 못 잡아요. 예. 예, 이런 거는 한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보이시죠? <clears throat> 이수앱지스 보십시오. 경남제약 양봉지지. 그렇죠? 우선 갭 뜨고 하고 갭 뜨는 거 보고 주, 보고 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주변에 매물이 없는 게 좋아요. 양봉지지. 그렇죠. 네, 이거 갭 메우기 하면 되겠네요. 동일선상에서 양봉지지 갭 뜨죠. 그렇죠? 이야, 씨, 방금 뭐였지? 아, 야, 이거는 매매했어야 되는데, 예, 뭘 못했네요. 예, 아무튼 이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혹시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예, 유튜브로 지금 시청해주신 분들 이렇게, 예, 공중에 최대한 떠서 양봉지지를 하든 바닥에서도, 예, 예, 주변에 매물 없이 양봉지지를 동일선상에서 하는 종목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저도 내일 매매해 보겠습니다. 아, 제가 찾기 귀찮아서 이렇게 올린 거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고, 예, 직접 해보라는, 예, 그런 취지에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거니까, 예, 한번 보고, 예, 저도 한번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죠?